오늘 테스트는 복권으로 알아보는 연인관계 심리 테스트입니다. 친구가 선물로 준 복권이 십억에 당첨되었습니다. 이때 당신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다 고르셨나요? 결과를 확인해보세요. 일 번을 선택한 당신은 연인에 대한 집착이 많은 편입니다. 물론 처음엔 아닌 듯 튕기지만 서로 통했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마음을 저버리는 타입입니다. 일 분 일 초라도 연인과 함께하고 싶어하고 연인에 대해 하나하나 다 알고 싶어하는 당신. 집착할수록 연인은 멀어질 것이니 주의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은 연애에 있어서 고집이 강한 편입니다. 나와 의견이 맞지 않을 경우에 상대방의 의견을 묻기는 하지만 될 수 있으면 내 방식대로 따라와줬으면 하는 마음을 보입니다. 조금만 상대를 배려한다면 사랑이 더 오래오래 지속될 것입니다. 삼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은 연인을 지나치게 배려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항상 연인부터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때로는 짜증을 불러오기도 합니다. 사 번을 선택한 당신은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성향입니다. 연인을 조금 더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두 사람의 관계도 더욱 원만해질 것입니다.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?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